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독자 5명 기념으로 실시간 하셨어요. 많이 많이 들어와주세요. 다미님 안녕하세요. 주선이 우리 밥 먹었잖아. 까먹은 거야? 솔직히 구독자 너무 적다고 반박하는 거 아니지? 점점점점. 나비님까지? 와, 빵조아 하트님까지 여러분 진짜 너무하시네요. 벌토님 진짜로 감사합니다. 헐, 벌토님 구독자가 100명? 헐, 벌토님 사이다까지. 여러분 이만 저 실시간 끌게요. 안녕. 며칠 뒤 벌토님 덕분에 유명해져 구독자 50만 명이 되었다. 여러분 구독자 50만 명 진심으로 감사드려요. 오늘 기분 좋으니 밥 다 받을게요. 고기 너무 맛있어님 안녕하세요. 24살 생년비님 안녕하세요. 무시. 아닌데요, 그쪽이 윤차한다는 말 하실 자격 있나요? 저번에 저 구독자 5명이 반박하셨잖아요. 눈팅충 손님, 그쵸. 주스님 죄송한데 지금까지 있어요. 기기 자격 신고 반박이요. 네, 당연히 알죠. 저 윤차하셨잖아요. 주스님이랑 같이 말이죠. 주스 빵 좋아하던 아비님 차단할게요. 그리고 강타할게요. 아니요, 혹시 벌써님 반박 되나요? 저 진짜 존경해요. 아, 그럼 언니 나 11년 친하게 지내자. 네, 모두 됩니다. 친하게 지내자. 그럼 전 이만 실시간 끌게요. 실시간 모두 들어와준 모두들 고마워.